충무로는 이상한 동네예요. 영화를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은 멀리 떠나 있어도 결국 다시 돌아오게 되는 거리. 오늘 저는 충무로 길을 따라가 새로 문을 연 서울영화센터에 왔습니다. 여기는 영화가 상영되는 곳이기도 하지만 영화가 다시 시작되는 공간 같았어요. 채널 롤리우드고요. 저는 독립영화 배우로도 활동했고 요즘은 연출 작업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계속 도전하면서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극장에 가서 영화를 기다리는 감정을 좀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집에서 OTT로 영화 보는 건 익숙해졌는데 극장에 앉기 전 그 설렘은 느끼지 못한 지 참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감정을 다시 꺼내보러 왔습니다. 서울영화센터는 2, 3호선 을지로 3가역 근처에 있습니다. 출구로 나와서 조금만 걷다 보면 생각보다 금방 보여요. 제가 방문한 지금은 시범 운영 기간이라 2026년 3월까지 무료 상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부담 없이 들어와서 영화를 가까이 만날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주차는 제가 방문한 날 기준으로 일반 주차가 사실상 어려웠고 장애인 주차 일면 정도만 확인됐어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추천드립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로비부터 공기가 달라요. 영화관 특유의 어둡고 조용한 공기보다는 뭔가 사람들이 오가고 이야기가 생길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저는 이런 느낌이 좋더라고요. 영화가 단지 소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다음 장면으로 이어질 것 같은 그런 공간. 예매는 서울영화센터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하고 현장 발권도 상황에 따라 할 수 있어요. 무료여도 예매를 해두면 더 편하게 관람할 수 있고 무엇보다 노쇼는 서로에게 아쉽잖아요. 여기는 상영관이 총 3개 있습니다. 상영관 내부는 현장에서 안내를 받아서 촬영할 수 있었어요. 먼저 1관은 메인 상영관. 딱 들어갔을 때 느낌이 있어요. 이건 큰 상영을 하겠다 싶은. 그리고 무엇보다 이곳은 35mm 필름 상영이 가능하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요즘 필름은 진짜 보기 힘들잖아요. 선명함이 아니라 그 시대의 호흡과 질감이 같이 흐르는 느낌. 그게 저는 필름의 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2관은 컴포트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편하게 집중하기 좋고 규모가 아담해서 작품이 더 가까이 들어오는 느낌이었습니다. 3관은 리클라이너석이라 관람 자체가 더 편하네요. 관객의 몸이 편해지면 감정이 더 잘 들어올 때가 있더라고요. 이건 단순히 좋은 좌석이라서가 아니라 영화에 몰입하는 방식이 좀 달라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3층에는 수유실도 마련돼 있어서 가족 관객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런 디테일 하나가 공간의 태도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영화 좋아하는 사람을 넓게 받아들이려는 느낌. 4층은 기획전시 공간이 있고 굿즈샵도 같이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저는 포스터를 보면서 예전 생각이 참 많이 났어요. 예전엔 포스터나 전단지를 찢어질까봐 조심히 들고 와서 모으는 게 취미였거든요. 근데 요즘은 영화도 포스터도 전부 휴대폰 화면 안에만 있잖아요. 편해졌는데 동시에 뭔가 잃어버린 감각도 있어요. 여기서 포스터를 실제로 마주하니까 그 감각이 다시 돌아오는 기분이었습니다. 참고로 7층, 8층, 9층은 제가 방문한 시점에서는 아직 출입이 불가했습니다. 안내에 따르면 7층은 다목적실, 8층은 공유오피스, 9층은 운영사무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요. 상영관만 있는 곳이 아니라 영화 관련 활동이 이어질 수 있도록 구조가 짜여져 있다는 점이 이 공간의 성격을 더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1층 카페는 제가 갔을 때 아직 오픈 전이었습니다. 대신 로비 자체가 충분히 머무를 수 있는 분위기라 영화 보기 전후로 천천히 둘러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0층 옥상 극장. 날씨 좋은 밤에 여기서 영화를 본다면 그 자체가 한편의 영화 장면이 되겠죠? 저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서울영화센터가 영화를 다시 생활 속으로 끌어오는 곳처럼 느껴졌습니다. 사실 요즘 채널 운영이 들쑥날쑥해서 구독자분들께 늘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그래도 저는 계속 만들고 있고 계속 배우고 있고 계속 도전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사랑하던 마음도 영화관에서 느끼던 설렘도 다시 꺼내서 제가 보여주고 싶은 감정과 이야기를 영상으로 더 잘 담아내고 싶어요. 서울영화센터는 저한테 이런 문장으로 남았습니다. 이 공간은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한다. 오늘의 영화는 끝났지만 나의 창작은 계속된다. 무료 운영 기간이 이어지는 동안 충무로에 올 일이 있다면 한번 둘러보세요. 생각보다 쉽게 잊고 있던 영화의 감정을 다시 만나게 될지도 몰라요.